문제 34번입니다. 피벗 테이블의 레이아웃이 다음과 같이 설정됐을 때 피벗 테이블 보고서로 옳은 것 했어요. 봤더니 보고서 필터에는 담당, 행 레이블에는 분류와 값, 그 다음에 값에는 합계 수량, 합계 단가, 즉 수량의 합계와 단가의 합계가 들어가 있네요. 자, 얘를 한번 우리 피벗 테이블 직접 만들어 볼게요. 자, 삽입에서 피벗 테이블 들어갑니다. 기존 워크시트에 그대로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그렇게 해서 확인. 자, 그리고 담당, 그 다음에 분류, 그리고 뭐 썼죠? 수량과 단가의 합계 썼지요. 자, 요렇게 썼는데 담당은 보고서 필터로 들어갔고요. 행에는 분류와 요 값이라는 부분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값에는 수량의 합계, 단가의 합계예요. 지금 요렇게 들어와 있는 거 맞지요? 문제에서. 자, 그렇게 해서 피벗 테이블을 봤더니 만들어진 모습이 이렇게 만들어지나요? 각각의 분류별로 과자류, 유제품, 음료 각각 분류별로 수량과 단가의 합계가 각각 이렇게 따로 나타나게 되죠. 자, 이러한 형태로 나타났네요. 그리고 내가 뭐 여기서 담당자 한 명 선택한다. 그러면 선택한 사람에 대해서만 나타나기도 하겠고요. 그러면 이러한 거 옳은 것 어떤 건가요? 어떤 모양 나타났지요? 4번의 형태로 나타났나요? 오, 그랬네. 그러면 문제 34번은요. 답을 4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